대구 지역에서는 분양 방식의 변화로 인해 후분양 아파트들이 투자자와 실수요자 모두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기존 선분양 방식과 달리 신규 분양 아파트의 상당수가 입주까지 1년도 채 남지 않는 짧은 기간 동안 계약부터 잔금까지 전액을 치러야 하는 후분양 구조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수요자들은 자금 마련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계약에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대구에서는 작년 이후 총 12개 단지가 신규 분양되었으며 그중 9개 단지가 입주까지 1년 미만의 기간을 두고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동구의 이편한 세상 동대구역 센텀스퀘어는 322가구가 청약된 후 이달 집들이를 앞두고 있으며 달서구의 두류센트레빌 더 파크 역시 433가구가 청약된 후 다음 달 입주 예정입니다. 계약금 10% 후 30일 내 잔금 90%를 지급해야 하는 조건은 수요층의 진입 장벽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반면 작년 대구 분양시장에서는 수성구 범어 자이르네 103가구 2028년 9월 입주와 북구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시티 1098가구 2027년 6월처럼 선분양 방식으로 진행된 사례가 일부에 불과했습니다. 현 시점에서 후분양 방식이 보편화되면서 분양가 역시 인근 시세보다 높은 수준으로 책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달서구의 한 단지에서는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기준 최대 6억 3천만 원에 공급되었는데 이는 주변 단지 대비 약 1억 원 높은 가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후분양 방식은 단기간 내에 분양대금을 완납해야 하는 부담과 더불어 분양권을 통한 시세 차익 노리는 투자자들의 관심을 제한하는 한편 실제 구매를 원하는 실수요자들의 한정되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그 결과 많은 단지들이 계약자 모시기 상황에 빠지며 미분양 문제로 이어지고 있으며 아울러 대구 아파트 가격은 지난 2023년 11월부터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우려되는 점은 짧은 입주 기간으로 인해 후분양 아파트들이 준공 후 빠르게 미분양 상태로 전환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올해 1월 기준 대구의 미분양 규모는 총 8,742가구에 달하며 이 중 3,075가구가 준공 후 미분양 상태입니다. 이는 1년 전의 수치 전체 1만 124가구, 준공 후 1,065가구와 비교할 때 미분양 규모는 다소 줄었으나 준공 후 미분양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나 건설사들의 유동성 리스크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문제는 대구에만 국한되지 않고 부산에서도 유사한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1년간 부산의 준공 후 미분양은 1174가구에서 2268가구로 2배 가까이 증가하였으며 한화포레나 부산 덕천 3차나 이편한 세상 송도 더퍼스트비치 등 후분양 사례가 속속 보도되고 있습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지방의 미분양 규모는 정부 발표 수치보다 훨씬 크며 준공 후 미분양에 대한 세제 및 대출 규제 완화가 절실하다고 지적하였습니다. 한편 기사와 함께 달린 네티즌들의 반응은 다양한 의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이용자는 미분양 해결법은 팔릴 때까지 가격을 인하하는 것이라고 주장하며 가격 조정의 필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다른 한 이용자는 34평이 65억 원인 아름다운 우리나라에서 건설사에 대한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며 다소 비꼬는 어조를 보였으며 또 다른 댓글에서는 아직도 가격이 너무 비싸다고 지적하였습니다. 또한 일부 네티즌은 정부나 관계자들이 대구 미분양 문제 해결에 집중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하며 선분양 방식에 따른 리스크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후분양 구조로 인한 자금 부담과 미분양 문제는 단순한 가격 경쟁을 넘어 건설사의 유동성 위기를 초래할 수 있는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정부와 관계 당국 그리고 건설업계가 세제 및 대출, 규제 완화 등을 통해 실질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할 때임을 시사하는 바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